네, 저희 오늘 로테이션 배워볼 건데요. 우리 앞뒤로 서가지고 2인 1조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서 칠 때 뭐 드라이브나 스매시 칠 때 공이 떨어지겠죠. 비행 중인 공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 앞 사람이 떨어지는 공이랑 같이 스크린해요. 막아요. 그럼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맞아요. 언더 하나입니다. 근데 이 스크린 안 해버리면은 상대방이 짧은 헤어핀이나 중간 미들, 중간 볼 놔버려요. 그래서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를 한 가지밖에 없게 만들어버려야 돼요. 이 상황을 본다면은 뒤 사람은 공이 또 올라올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뒷사람이 드랍이랑 커트할 때 붙어! 라고 얘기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칠지 안다면은 다음 일어날 상황이 정해져 있어요. 폭이 머리가 떨어진다? 헤어핀이랑 언더만 할 것이다. 헤어핀 할 거니까 네가 좀 막아줘. 언더 오면 내가 막을게. 그러니까 일어날 상황을 얘기해주면서 오늘 할 겁니다. 우리 2인 2조 들어옵니다. 우리가 친 곳에 따라서 바라보는 방향이 바뀐다는 거. 시작. 어이, 바. 자, 말해줘요. 나가라고 얘기해주면 이제 나갈 거예요. 그리고 치기 전에 어이, 앞사람 상훈에, 그쵸. 공이 짧아져. 그치, 맞아. 맞아. 서로 얘기만 하면 돼. <laughs> 그리고 이 공이 너무 길면은 못 들어올 거예요. 공이 길면 못 들어오고요. 공이 짧아지면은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뒷사람이 스매시 칠 때 여기 1열에 서 있지 않기. 여기서 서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서야 되고. 그리고 이 앞사람이 푸싱을 대가 쳤으니까 다 진영 다 옮겨야 돼요. 진영 다 옮겨서 이제 여기서 해야 돼. 그러니까 뒷사람이 어디를 치면은 앞사람이 어디를 해야겠다는 걸 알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나가라고 얘기해줘요. 앞에 걸리적거리니까 나와, 내가 들어갈게. 그리고 공 뒤에 올까봐 불안한가요 혹시? 뒤에 안 와요. 왜냐면 내 파트너가 공을 꽂혀가지고 공이 올라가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맞습니다.
앞에 위치는 항상 바뀝니다. 우리 파트너가 여기 있다면은 맞아. 여기쯤 있어야 돼. 뒤로 가신다면은 맞아. 맞아. 저 여기가? 맞아. 그래서 반대로 우리 파트너는 우리 앞으로 갑니다. 맞아요. 그래서 중간 볼이 없어야 돼. 뒤에 오면 어떡하냐라고 하는데요. 뒤로 올라오는 공은 상승하는 볼이라서 나중에 쳐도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뭐가 1번인지를 알아야 돼. 우리 파트너가 스매싱 뭐 드랍을 하는데 1열에 서 있으면 안 돼. 길 열어줘야 됩니다. 공이 날아가는 걸로 보아서 내 파트너가 어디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나. 비켜! 나가! 말해요. 아니. 치는 사람이 일어날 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치는 사람이 말하는 겁니다. 일어날 일을, 상황을 얘기해 줘야 돼. 내 파트너가 친 곳에 따라서 나가는 길이 바뀝니다. 나가는 길이 바뀝니다. 그리고 너무 앞에 붙어 있어요. 너무 앞에 붙어 있으면 아시죠? 시야가 이렇게 180도 된다는 거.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쳐서 그때 쪼아야 돼요. 너무 일찍 앞에 있으면은 공이 금방 지나가서 다 뒷사람 볼이에요. 그리고 중간 볼 다 비어버리니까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날아가는 공을 보아서 내 파트너가 어디 있으니까 내가 움직여야겠다. 공이 짧네? 내 들어온대. 그럼 내가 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열어주거나. 아무튼 내 파트너가 스윙을 하는데 걸리적거리면 안 됩니다. 내가 나 때문에 스윙을 잘 못하면 안 돼. 여기 있어가지고 내 파트너가 직선 못 치게 만들면 안 돼요. 직선 내가 다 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너무, 너무 앞에 있어요. 너무 다 지나가니까 다 뒷사람 볼이 돼버렸어요. 그 뒷사람은 범위가 너무 넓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